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꽃송이 그 버섯 좀 영상 좀 담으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지금 여기 한 사, 오 일 전에, 한 삼 일 전에 온 자리인데, 어, 이제 제법 꽃송이 티가 납니다. 아, 자, 이런 모습이죠. 예, 이렇게 벌써 이렇게 지금 많이 피었죠. 이렇게 아주 땡땡하니 이쁩니다. 아, 자, 이런 모습인데, 그 참고로 그 꽃송이가, 어, 이제는 조금 있으면은 이제 전국이 다 시작될 겁니다. 아, 이런 모습인데, 예, 이게 지금 제가 사실은 좀 더 며칠 있다 와야 되는데, 또 꽃송이에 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좀 많아서 제가 한 번 더 왔습니다. 어, 한 사, 오 일 더 뒤에 오면은 상당히 커지고 더 좋은데, 좀 아쉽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, 어, 제법 많이 컸습니다. 아, 이렇게 당당하죠? 어, 참고로 또 이 꽃송이는 그 소나무 밭에서는 그 확률이 굉장히 희박합니다. 하지만 높은 고도의 소나무 한 백 년, 이백 년씩 묵은 것들, 그 높은 고도, 어, 이런 자리에는 잘 보입니다. 그리고 상당히 큰 대물이 보이는 그 특징이 있습니다. 이 꽃송이는 그 낮은 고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온습도가 맞아야 되니까, 특히 또 온도가 맞아야 돼요. 그래야 이게 그 발화가 됩니다. 어, 그래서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또, 자, 멋지게 출발입니다. 그 두 번째 꽃송이, 지금 이것도 땡글땡글하죠? <laughs> 이런 모습인데, 어, 그 꽃송이가 낮은 고도부터 시작해서 또 올라간다는 거, 그 다음에 그 소나무는 굉장히 귀하다는 거, 하지만 나오면은 그 대물들이 나온다는 것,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. 아마 그게 흙하고 온습도, 그 토양 환경, 그 이런 것하고 관계가 있을 거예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소나무에서는 좀 적고, 잣나무, 특히 낙엽송, 그 이런 데가 많이 있는 겁니다. 이게 그의 환경하고도 관계가 있어요. 어, 이런 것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은 꽃송이가 어렵지 않게 님들 곁에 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이렇게 제가 저 오늘 또 좀 많이 좀 피곤한 하루인데, 그냥 이렇게 오늘은 이 꽃송이만 보고 산행을 마칠까 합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그 주위를 보고 있는데, 어, 이번에도 예, 꽃송이가 지금 이제 많이 크고 있지요. 어, 지금은 또 그 비가 계속 오다가, 어, 이 자리는 참고로 건조한 자리예요. 어, 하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온 해는 아무래도 꽃송이가 더 상태가 좋습니다. 어, 이것도 모시지는 않을 겁니다. 어, 이것도 그냥 이렇게 해서, 어, 낙엽으로 이렇게 덮어놓고 <laughs> 자, 이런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놔두면은 잘 큽니다. 어, 그 너무 어린 애들을 보시면은 또 그 그 너무 작, 작고 상품이 안 되니까, 어, 조금은 더 키워가지고 이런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또 이렇게 해서 지금 네 번째 꽃송이인데 얘도 조금 어립니다. 하지만 지금 이런 데가 지금 상태가 비가 많이 온 해라 여기 지금 그 갈색으로 보이시죠? 어, 이런 것들은 좀 작아도 사실은 모셔야 됩니다. 하지만 이것도 모시지는 않을 겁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 그 갈립으로만 이렇게 살살 이렇게 해놓겠습니다. 어, 더 잘 크라고. <laughs> 자, 이런 모습이죠. 예, 이렇게 그 제가 이렇게 꽃송이를 보고 싶으면 꽃송이 지역으로 오면은 꽃송이가 반겨주고, 어, 그렇습니다. 어, 조금은 많이 피곤한 하루이지만 또 이렇게 보여주니까 너무 고마운 토백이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환경은 이렇게 그 잣나무 밭입니다. 잣나무. 그리고 주변이 훤하죠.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시피 그 꽃송이가 출발점은 이렇게 훤한 자리, 그 잡목들이 없는데 이런 데서부터 출발을 합니다. 아, 이런 산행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. 그러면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예, 꽃송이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올라간다는 거, 그게 온습도가 맞아야 그 발화가 되고 나온다는 거, 그걸 좀 숙지하시면은, 어, 꽃송이가 어렵지 않게 그 나올 겁니다. 자, 이런 모습인데, 아, 이쁩니다. <laughs> 땡글땡글하죠, 이렇게. 예, 자, 이런 모습인데, 어, 이것도 그 모시지는 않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그 주위를 열심히 보고 있는데 혹시 그 돌발 그 꽃송이를 하나 볼 수 있을까 싶어서 지금 보고 있는데 역시 없습니다. 예, 이런 자리는 지금 들어와서는 꽃송이를 보기 힘들다는 거, 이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모습이죠. 상당히 칙칙해요. 그 송단도 많고, 어, 이런 자리인데 여기는 한 십 일 정도에서 십오 일 정도 있으면은 많이 만들어지는 자리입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지금 그 이렇게 좀 칙칙한 데를 지금 보려고 제가 여기를 사실은 보는 시기는 아닌데 지금 보려고 왔어요. 어, 증명을 하기 위해서 보는데, 아, 이렇게 보여줍니다. 이게, 이게 자연이 그 다 볼 수가 없어요. 대신에 또 이 자리는 골바람이 살살 치고 오는 자리예요. 어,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꽃송이가 상당히 큽니다. 한번 모셔볼까요? 이야, 자, 이게 좀 칙칙하지만 여기가 그 우연의 일치치고 좀 흔합니다. 어, 골 옆에 이렇게 붙어있는 자리인데, 야, 행복합니다. 어, 이제, 이제, 이제 이런 꽃송이가 보이면은 그 꽃송이가 이제 조금씩 움직였다는 얘기예요. 자, 이렇게 보이시죠? 아, 이쁩니다. 네, 이게 그 꽃송이 지금 모시는 그 상품 그런 모습입니다. 아, 그래도 또 이렇게 해서 증명을 하기 위해서 지금 시기는 잘 안 올라오는데 좀 더 있어야 올라오는데 그 증명을 하다가 이렇게 보니까 또 이렇게 돌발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너무 고맙습니다. 이게, 이게 자연이 다 백 퍼센트 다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, 또 제가 다 못 본다는 거, 이게 자연이 그렇습니다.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, 어, 결국에는 그 발을 열심히 팔 수밖에 없어요. 예, 이런 것이죠. 어, 이렇게 좀 칙칙하잖아요. 벌써 저 환경이 이렇게, 예, 빼곡히 차 있고 이런 자리는 지금 한 개씩 나오는 겁니다. 예, 참 그래도 이렇게 또 증명을 하기 위해서 왔는데 또 이렇게 하나 돌발 꽃송이가 반겨주니까 너무 그 고맙습니다. 지금은 또 이렇게 해서 좀 그 칙칙한 자리에서 약간 그 바람이 잘 통하는 자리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. 어, 보고 있는데 여지없이 또 이렇게 그런 자리에는 꽃송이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쁘지요? 자, 이런 모습인데, 야, 정말로 빛깔이 그 완전히 그 노란색입니다. 예. 그 제가 이렇게 해서도 그 증명하기 위해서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또 꽃송이가 물론 이렇게 그 칙칙한 환경에서는 그 저 속에서는 잘 없어요. 거의 없는데 이 바람이 잘 통하는 자리에는 역시 이 꽃송이가 만들어집니다. 그렇다면은 그 능선 주변에도 높은 자리에도 지금 만들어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. 예, 예, 이렇게 보니까 정말로 행복한 토백이입니다. 이렇게 비록 그 쉬어가는 산행이지만 또 이렇게 반겨주니까 너무 고맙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꽃송이 산행을 지금 마쳤습니다. 어, 오늘 보니까 꽃송이가 이제는 칙칙한 자리에 그 골바람이 부는 자리에도 꽃송이가 높은 고도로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아, 자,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조금 며칠 있으면은 전국적으로 꽃송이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. 어, 아직은 조금 이른 것이 있는데, 어, 그래도 또 이렇게 꽃송이가 반겨줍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또 우연의 일치치고 약간 좀 일러가지고 며칠 더 있다가 이렇게 보려고 했는데 또 이렇게 그 증명하는 과정 중에서 또 이렇게 보여줍니다. 이게 자연입니다. 어, 그러니까 또 이론적으로 알아도 또 그 발은 필수입니다. 자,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